院兽医体检的时候才选。
就熊猫它比较喜欢的温度。
최근 중국에서 들려오고 있는 소식에 많은 분들이 속상해하셨을 듯합니다. 중국으로 간 지 채 두 달도 되지 않은 푸바오가 학대받고 있는 것 같다는 제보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중국 현지에서 푸바오의 학대를 의심할 만한 사진과 영상이 계속 공개되고 있는 가운데 심지어 목줄까지 채워넣은 것 같다는 의혹마저 불거지고 있습니다. 중국 신화통신을 통해 공개된 푸바오의 영상, 그리고 새롭게 공개된 사진 등을 통해 진실은 무엇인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중국 신화통신이 공개한 일 분 오십 초가량의 해당 영상에는 푸바오가 사과를 먹고 있는 모습과 방사장 안을 돌아다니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얼핏 보면 평화로운 일상을 보내는 것 같은 푸바오의 모습인데요. 자세히 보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판다의 건강 상태를 알아보는 척도라 할 수 있는 털 상태부터 살펴보시죠. 우선 푸바오의 이마에는 찍힌 자국이 선명합니다. 목덜미 부근은 탈모가 생겼는지 털이 듬성듬성하며 윤기가 흐르는 털은 푸석하기만 하죠. 심지어 눈 부근에 길게 나있던 감각모까지 사라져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눈여겨봐야 할 것은 바로 이마에 나있는 괴이한 상처인데요. 다치기도 어려운 위치에 상처가 난 이유를 묻자 판다 기지는 처음에는 미인점이라고 말했다가 푸바오가 채혈대에 기대서 자다가 생겼다는 황당한 대답을 내놓았기 때문입니다. 중국 네티즌들은 이 답변을 듣자마자 샤오치치의 악몽이 떠오른다며 걱정하는 모습인데요. 샤오치치는 작년 십일월 미국에서 반환된 판다로 중국으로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은 샤오치치의 이마에도 미인점이 생겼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중국 네티즌들은 외부에 공개되지 않은 샤오치치 가족이 중국 판다 기지의 비밀 실험 대상이 되었다는 주장을 하며 판다 기지에 강력하게 항의하기도 했는데요. 이마의 상처가 주사바늘 혹은 약물로 인한 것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현재 푸바오의 감각모와 목덜미 부근 털이 빠진 건 역시 다른 이유가 있을 거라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감각모는 사람들이 만지기 쉽도록 잘라놓았고 목덜미 털이 빠진 것도 사람들이 장갑을 끼지 않고 만진 탓에 알레르기가 생겨 탈모가 왔다는 것이죠. 실제로 중국 신화통신이 공개한 영상을 봐도 그렇습니다. 사육사는 장갑도 끼지 않은 상태로 푸바오를 만지고 먹이를 주고 있으니까요. 심지어 목줄을 채웠는지 목 부분의 털이 많이 눌려있는 모습인데요. 가장 논란이 된 것은 푸바오가 사육사가 주는 사과를 받아먹기 위해 입을 크게 벌렸을 때였습니다. 한국에서는 한 번도 보이지 않았던 현상, 바로 목 경련이 관찰됐기 때문이죠. 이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푸바오를 사랑하는 한국인들뿐만 아니라 중국 내에서도 격렬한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관리 소홀을 넘어서 방치 혹은 학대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된 건데요. 한국과 중국의 방사장 상태를 비교하며 우려했던 일이 벌어지고 말았다는 반응이 중국에서 먼저 나오기도 했습니다. 사실 중국에서 판다 학대 논란이 있었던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올해 초만 해도 자이언트 판다 연구센터에서 쇠삽으로 판다를 구타하는 장면이 찍힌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거든요. 이를 발견한 것은 센터가 아닌 일반인들이었고 언론 보도 후 중국 내에서 크게 이슈가 됐었습니다. 해당 사육사는 해고되었고 센터 역시 재정비 및 사육사 교육을 이유로 잠시 문을 닫았지만 현재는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고요. 푸바오가 있는 쓰촨성의 다른 판다 기지에서도 사육사가 판다의 머리를 겨냥해 대나무를 던지는 모습이 발각되었는데요. 사육사는 먹이를 주려던 것뿐이라고 변명했지만 부정할 수 없는 학대 정황이었죠. 게다가 푸바오 엄마인 아이바오를 지속적으로 학대하던 사육사 장신도 비평샤 기지에서 아직도 근무 중이고요. 이처럼 몰상식한 사육사들의 행동으로 문제가 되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기에 중국 네티즌들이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만으로도 속상한데 푸바오와 관련한 논란이 더 있습니다. 중국 에스엔에스인 웨이보에 푸바오로 추정되는 판다를 일반인이 가까이서 촬영한 사진과 더불어 여러 사진이 담긴 휴대전화 화면도 공개됐기 때문이죠. 현재 푸바오는 검역과 적응 기간을 거친 후 선수핑 기지 내 비전시 구역에 머물고 있는데요. 일반인은 지나쳐 갈 수조차 없는 공간이죠. 헌데 일반인으로 추정되는 인물이 푸바오에게 먹이를 주고 머리를 쓰다듬는 사진이 공개되었다 보니 판다 기지가 돈을 받고 비공개 접객을 한 것이 아니냐는 의견마저 나오고 있는 건데요. 중국 네티즌들은 푸바오가 워낙 한국에서 인기가 많았다 보니 중국 고위직도 관심이 많다면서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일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푸바오가 사람을 잘 따르고 애교가 많다 보니 중국 고위직에게 접객을 해야 했던 아빠 러바오와 같은 상황이 벌어지면 어쩌나 우려될 수밖에 없는데요. 사실 해외에서 태어나 중국으로 돌아간 판다들이 이와 같은 수난을 겪는 것은 안타깝게도 흔한 일입니다. 일본에서 최고의 인기를 누렸던 샹샹 역시 반환 후 십 개월이 지나서야 겨우 대중에 공개되었는데요. 샹샹의 성격이 소심한 데다 중국에서 관리를 제대로 해주지 않아 새로운 환경 적응에 애를 먹었고 도저히 공개할 수 없는 상태였던 거죠. 더군다나 샹샹이 중국 사육사에게 대나무로 얻어맞는 모습까지 포착돼 일본에서도 큰 이슈가 됐었는데요. 중국 사육사들을 두려워하며 사육사들이 퇴근한 후에야 활발하게 움직인다는 샹샹. 그런 샹샹이 자신을 보러 온 일본인들이 대화하는 소리를 듣고 깜짝 놀라 가까이 다가왔다는 일화는 이미 유명합니다. 말레이시아에서 반환된 난난도 폭행을 당했었고 미국에서 반환된 샤오치치 가족은 모습조차 보이지 않으니 푸바오의 미래가 걱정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푸바오와 관련된 이슈에 대한 중국 판다 보호센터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그들은 푸바오를 둘러싼 소문은 사실이 아니라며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푸바오는 건강한 상태며 씨씨티비 검증 결과 현재 직원이 아닌 사람이 푸바오와 접촉하거나 먹이를 주거나 사진을 찍은 정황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밝혔는데요. 푸바오의 적응 상황을 보며 가까운 시기에 개방 구역으로 옮겨 점차 적응하게 한 뒤 대중을 만나게 할 계획이라고 덧붙이며 논란을 불식시키려는 모습이었죠. 판다 기지의 해명에도 불구하고 이런 소문이 이어지는 것은 국보인 희귀 동물 판다를 해외로 내보내고 돌려받는 과정에서 제대로 보호하지 못하고 있다는 부정적 인식이 부쩍 커진 게 배경으로 분석되는데요. 진정으로 판다를 위한다면 판다 외교를 멈춰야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적어도 해당 국가에서 태어난 판다는 그곳에서 살게 내버려두고요. 이런 상황에서 한국은 물론이고 중국에서도 푸바오를 지키려는 움직임이 거세게 일고 있습니다. 중국 네티즌들은 현재 한국인들을 향해 자신들은 판다 기지 측에 차단당해 블랙리스트에 올랐다며 한국 팬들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는 심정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이에 응답하듯 한국 팬들은 국제 청원 사이트 체인지에 푸바오를 지켜주세요. 동물 접객을 중단하라는 제목의 영문 청원을 진행하고 있죠. 여기에는 이는 푸바오뿐만 아니라 중국에서 시설 관리되는 대부분 동물들의 문제라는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이틀 만에 청원수는 삼만 오천 개가 돌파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이에 공감하고 있는 상황이죠. 부디 푸바오가 좋은 환경에서 행복하게 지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이야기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내용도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함께해 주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